오늘은 8장 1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아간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의 심판이 이루어진 이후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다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그쳤음을 의미합니다. 아간의 범죄가 드러났을 때 하나님은 직접 아간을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간을 심판하도록 요청을 하셨습니다. 이 요구는 이스라엘이 아간의 범죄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증명하라는 그런 하나님의 요청이었습니다. 아간의 범죄는 하나님께서 증오하시는 것이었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죄악은 거룩하신 하나님에게 절대로 용납될 수가 없었습니다. 문제는 이스라엘도 하나님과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아간이 범죄했지만 이스라엘이 그 죄에 대한 애통함이 있는지, 또 하나님과 함께 그 죄를 증오하고 미워할 마음이 있는지가 확인이 되어야 했다는 겁니다. 여호수아 7장 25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아간에 대한 심판을 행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도 하나님처럼 아간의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과 같은 마음 가지기를 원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표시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간에 대한 심판은 이스라엘 입장에서 본다면 일종의 회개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이러이러한 죄가 있지만 하나님, 우리가 이 죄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죄를 미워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를 증오하시듯이 우리도 이 죄를 증오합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라는 그런 마음을 아간에 대한 심판을 통해서 표현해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이스라엘의 회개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여호수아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 말씀은 여호수아를 처음 지도자로 세우실 때 주신 말씀이었고, 또 여리고성 전투가 있기 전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겠다는 그 언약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함의 약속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 말씀을 다시 여호수아에게 주셨다는 것은 회개하는 이스라엘을 용서하셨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의지를 담아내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오늘날 교회가 악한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가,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영광을 누릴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아간에게 행한 이스라엘의 심판은 오늘날로 이야기를 하자면 교회의 권징에 해당합니다. 사람의 안면으로 본다면 악을 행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좋은 것이 좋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취지에서 권징 없이 넘어가는 것이 지혜로운 것처럼 여겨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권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죄에 대한 교회의 입장을 표명하는 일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 죄를 미워할 것인지 그 죄를 사랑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행위가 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권징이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 전체의 회개에 해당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악을 행한 사람을 권징하지 않는 것은 교회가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것과 똑같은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가 발견되고 하나님께서 증오하시는 죄가 발견되었을 때 그 공동체가 그 죄에 대해서 애통하고 회개하고자 한다면 권징을 통해서 그 애통과 회개를 드러내어야 한다는 겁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회개도 중요하지만 교회 안에서 악이 폭로되었을 때 교회 공동체 전체의 회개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때 권징은 교회가 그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추구한다는 것을 나타내는 가장 분명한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경건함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 못지않게 교회 공동체 전체의 경건함도 중요합니다. 개인이든 교회이든 하나님의 역사는 거룩하고 경건한 곳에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멸시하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를 사랑하는 곳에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우리 성막교회와 그리고 이 교회에 속한 지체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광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죄를 미워하고 증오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동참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 일을 우리 개인도 열심히 죄와 싸워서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뜻에 동참해야 되지만 교회 공동체 전체도 죄가 발견되었을 때에 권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동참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럴 때에 교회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증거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사람들이 입으로만 하는 그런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증이 담긴, 하나님의 신실함이 담긴 그런 약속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 위에서 하나님의 뜻이 각 개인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 성막교회가 정당한 권징을 통해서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동참할 수 있도록, 그래서 더욱더 복되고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직분자들이 이런 일을 행함에 있어서 사람의 안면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그 말씀을 따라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만 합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하지 아니하면 악이 발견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죄를 교회 가운데 폭로하셨을 때에 절대로 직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할 수가 없게 됩니다. 말씀으로 충만치 않고 성령으로 충만치 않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멸시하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직분자들이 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하여서 교회를 진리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갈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